여러분, 요거는 마늘 씻기 딱 좋네. 마늘 두 봉지. 고등학교 때 이미 와인이나 이런 거 집에서 좀 같이 먹인다 하더라.
음.
갈비살처럼 만들어야지.
<laughs>
어? 정말 배추찜 하나 하려고 오만 개 다 나온다. 백호주를 채소밥 괜찮은 것 같다. 우리 오늘 뽀뽀는 안 하기로 해.
안 되는데.
이거를 소스로 딱이다.
이거 토치질 해갖고, 고기가.
음. 이 부위는 남편 주고
<laughs>
내가 유튜브를 보다가 집밥 아네스님의 쇼츠를 하나 봤는데 요새 유행인 것 같아.
음.
마늘을 많이 넣은 갈비.
맛있겠네.
서, 근데 원래는 소로 해야 돼, 갈비살. 근데 갈비살 안 샀어. 그리고 갈비살이 좀 비싸기도 하고.
음.
그래서 왠지 내 생각에 목살을 해도 맛있을 것 같은 거야.
음.
우리 남편은 아무 육식 팔아서 아무거나 줘도 다 잘 먹으니까 좀 가성비로 오늘 목살이 싸기는 하니까.
그치, 그치.
그래서 양념을 해가지고 정말 맛있겠더라고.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려고. 진짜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음.
그리고 기본은 이제 마늘 이만큼 거의 다 들어가요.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마늘 이 정도. 사백 그램인가? 이걸 몽땅 넣을 거야. 빨리.
고춧가루 안 넣은 동동 찐갈비네.
어, 어, 어. 약간 숙성도 해야 되고, 마늘도 생마늘 사러 가더라고. 갈아 놓은 거 말고. 어, 생마늘 사가지고 갈아가지고 하고, 이연복 선생님 배추찜 해가지고, 어, 우리 엄마가 준 반찬이랑 부각이랑 이렇게 먹어요.
그렇지, 그렇지. 맛있겠다. 음.
뭐죠? 마늘 일단 갈아야 돼. 여러분, 요거는 마늘 씻기 딱 좋네. 마늘 두 봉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물 쩍쩍 빠지고. 초퍼 이게 무선이면 참 좋아. 요새 무선 나오던데. 옛날에 산 거라서. 이게 진짜 생각보다 괜찮거든. 자, 여러분 여기 한번 시끄럽지만 오늘 갈아보겠다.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하고 해야겠다. 너무 갈면 안 될 것 같고 입자 살짝 살아있을 정도 갈아야 될 것 같다.
당연하지.
오랜만에 또 열었다고 헷갈리네. 어?
<laughs> 나 그거 왜 닫나 했거든.
어. 아, 마늘 싱싱하다. 요새 실리콘 없으면 어떻게 살겠노?
<laughs> 다 산, 잘 산다 걱정 안 했다, 그거.
괜찮아?
그 없을 시절에는 못 살았나?
야, 잘 갈리긴 참 잘 갈린대, 닌자가.
음, 음, 맞아, 맞아. 어, 마늘 맛있겠다. 그 마늘로 뭐 딴 거 해먹을 거 없나?
그지?
그거 배추찜에도 마늘 좀 들어갈걸?
마늘 넣어야 되는데 한 숟가락만 빼놓으려고. 집밥 아네스님 죄송합니다. 본인 레시피에서 마늘 한 숟가락만 빼겠습니다.
<laughs>
어? 왜냐면 배추찜에 마늘이 또 두 스푼이가 컨닝페이퍼. 마늘 세 개? 소스도 만들어서 마늘 조금만 뺄게요.
그래. 그렇지. 빼야지.
소스에도 빼야 돼서 네 숟가락 정도만 뺄게.
음.
어, 마늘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딱 봐도 맛있겠다, 그네.
그지? 어, 마늘 오늘 너무 좋은 게 왔나?
음, 내가 또 꼭지 열심히 깔끔하게 다 땄잖아.
아, 그렇지. 우리 오라방께서 내가 새끼 한번 해가지고 오늘
<laughs> 짜식 같아, 짜식아.
짜식아.
어, 너무 오래됐다.
그렇지.
어지간한 육십 대 부부보다 오래된 사이야, 이거.
그렇지. 우리 초등학교 때 친구라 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양념할 거야.
<laughs>
아, 양념 그거 컨닝페이퍼 완전 필요.
여보 앞에 갖다 놓고 해라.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그래도 좀 부끄러우니까 조금만 옆으로.
<laughs>
진간장 두 분 기준 일 점 이 킬로그램 기준입니다. 진간장 네 개.
어, 맞지?
배추찜 양념 같아.
아, 배추찜 양념했다. 아, 근데 진간장 다섯 개다.
그럴 것 같다. 그러니까. <laughs>
고기는 진간장 다섯 개.
뭔가 작아, 양이 지금. <laughs>
<laughs> 이제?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간단 말이다.
어, 다섯 개. 왜냐면 양념 찍어 먹을 거니까.
아.
미림 네 개. 바쁩니다. 컨닝한다고 지금. 그리고 뒤에 지금 밥도 하고 있어가지고. 밥 살짝 탔다.
<laughs>
얘 네 개. 야, 오늘 이 마늘이 정말 괜찮아. 잘 갈았다, 내가 오늘.
예.
설탕, 이거 그거다. 그 설탕 뭐지, 이거? 알룰. 아이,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어쨌든 설탕.
알로로사 이가?
알룰로스 설탕. 두 개.
두 개?
어.
두 개밖에 안 들어가?
어, 매실.
음, 아.
우리 엄마가 맨날 약이라고 하는 보약, 할매들은 이게 왜 다 보약이라 하는지 모르겠어. 배 아프면 맨날 매실 먹으래. 배 아프면
매실, 매실 나올 때마다 그 얘기하고 있다.
소화 안 되면 소화제 먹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그냥 이 알룰로스도 일.
그렇지. 원래 간장하고 설탕하고 일 대일이거든, 거의.
응.
다섯 개면 다섯 개 해줘야 돼.
응. 그래도 매실 우리 엄마가 담은 거야. 내가 산 거 아니고.
음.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 이.
밥 다 됐네.
음. 솥밥도 했다가 압력솥밥도 했다가. 그 다음에 여러분 욕하기 없기. 집밥 아네스님 레시피다. 이만큼 넣으면 되나?
아예 드네.
솔직히 넣으면 맛있다. 그 다음에 후추. 여기 후추는 이 후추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넣고 마늘 넣고 해서 잠깐 숙성을 또 시켜야 돼. 컬리에 그냥 싼 고기 샀어. 제일. 오늘 핏물 없이 왔네, 고기가.
어. 신선해 보인다, 오늘 좀.
어, 오늘 좀 핏물 없이 괜찮은 아이가 많네.
어.
어떨 때는 핏물이 막 있을 때도 있고, 솔직히 반품이나 이런 거는 쿠팡이 더 잘 되더라. 정말 완전 비계 많은 거 왔을 때 컬리 잘 안 해주더라.
음.
나 반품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도 뭐 오늘은 고기 괜찮네 약간.
음. 근데 고기가 목살이 맛없는 부위 같다.
그래?
음.
어떡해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
부위도 이게 올 때마다 틀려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
그렇지, 그렇지. 우리, 뭐, 우리 집 오는 게 무조건 맛있는 거란 법이 없으니까.
어, 이렇게 마늘을 다 넣어야 돼.
음, 좋은데?
너무 심각한가잉?
<laughs> 시간 가끔 뭐 있나?
오늘 너 내 옆에 오지 마라. 우리 서로 오늘 떨어져 지내.
아, 오늘 뽀뽀 뭐 하는 거야?
어, 못해.
<laughs> 안 되는데.
금지야. 금지야. 어, 니 딸이 우리 싫어하지 싶다, 오늘. 우리 딸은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오면, 학교 갔다 오면 항상 뽀뽀를 막 하고, 내가 러블리하게 좀 잘 키웠거든요, 여러분.
<laughs>
아직도 고등학생 딸이 엄마한테 뽀뽀하고, 사랑한다 해주고, 엄마 찌찌 만질라 하고. 내년에 스무 살인데 엄마 찌찌 만지고, 여러분. 왜 하면 좋노? 우리 딸이 요새 오랜만에 자유를 만끽해서 오늘 친구들하고 게임하러 피씨방에 간다는데 오늘 엄카 들고 피씨방 갈 건데 이따 학교에 이제 일찍 마쳐요, 여러분. 수능 치고 나면 이때 제일 신나게 놀 때 아닌가 생각해보면.
완전, 어, 완전, 지금이 최고지.
어, 지금 이제 마지막 한두 달 이제 졸업식 하고 학교 들어가고 이전까지는 완전히 자유롭게 놔둬보라.
음, 음.
제일 정말 황금기다. 이제 일월 일일 되면 술 먹고 올라나? <laughs> 요새 어떤 부모들은 고등학교 때 이미 와인이나 이런 거 집에서 좀 같이 먹인다 하더라.
<laughs> 음, 나 집에 준비해놨다. 양주.
<laughs> 양주는 안 돼.
<laughs> 내가 소주를 안 먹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것도 괜-, 나쁘지 않은 거야. 부모님하고 고삼 정도 되면 괜히 밖에 가서 추태 부리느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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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렇게 해서 한 사-, 일단 조금 재놔. 원래는 하루 정도 재놓는 게 나은데 지금 못 가야 되니까 한 삼십 분만 있다가 먹자.
음. 그래요?
여러분 요거 작은데 잘 샀는 것 같아요. 한 번씩 여러분의 밭 뭐 쓰는지 물어보셔서, 이거는 무인양품 L 사이즈 라지 바트 요거 따로따로 사.
음,
이것도 참 좋아. 탄탄하고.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휘슬러에서 뭐 사니까 상품으로 정말 잘 써.
음. 제일 잘 쓴다, 근데.
뚜껑도 있고 이렇게 덮었다가 양 많으면 이렇게 거꾸로 덮었다가 이렇게 하고 안에 받치는 거 채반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거입니다.
음,
여러분 문의가 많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이거는 여러분 세라믹 바트 세 개 세트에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요거는 F에도 넣고 함박스테이크 같은 거 할 때 그냥 F에도 이렇게 다 넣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통째로. 요것도 괜찮고 바트가 이름 모르겠다.
어디 건지 말하나?
쿠팡에 세라믹 바트 하면 제일 위에 나옴.
아, 쿠팡에서 산 거야?
아, 케이프린! 케이프린 바트입니다. 여러분.
쿠팡에서 산 거야?
어, 쿠팡에서 그냥 샀어.
음,
그 다음에 소스를 배추찜도 해야 되고 할 텐데 소스를 두 개나 만들어야 돼. 저거 찍먹 소스가 또 필요하거든. 여러분 여기 네 개다가 할게요. 자, 요번에 소스 설탕 네 개. 요건 소스입니다, 여러분. 설탕 네 개. 좀 대용량으로 해놓고, 아, 설탕 더 꺼내야 돼. 설탕도 더 필요하다 지금. 참치 두 개. 참치에 그 냄새가 나. 훈연한 냄새라 해야 되나?
음,
식초 오늘은 그냥 이거 써보겠다.
음.
이거 다섯 개.
에? 그렇게 많이 들어가?
어.
오, 이게 지금 고기 소스지?
별, 몇 개 넣었지?
몰라? 네 개.
알룰로스 세 개.
이게 고기 소스야?
고기 그냥 찍어 먹는 맛간장?
음.
이게 세 개. 참기름 세 개.
엄청 들어가네.
어. 그 다음에 마늘 세 개 정도. 배추찜 마늘도 담가놔야 되니까. 먹어볼게. 음.
참기름이 진짜 많이 들어가네. 참기름이 총 다섯 개나 들어가네.
짜지 않고 달달하네, 새콤하네, 살짝 맛있겠다.
음.
요거 약간 숙성을 시켜놔야 돼. 요까지 숙성. 내가 시 미쳤어. 이 뚜껑도 흰색 사가지고 있잖아. 흰색에 요새 꽂혀가지고. <laughs> 여러분 흰색 하지 마요. <laughs> 한 번씩 꽂힌다고 꽂히면 쇼핑을 하지를 마. 흰색 자꾸 사지 말고. 이런 거 실리콘 흰색 사면 진짜 흰색 사지 마요. 소스 만들었고 그 다음에 배추찜 소스를 좀 미리 만들어 놓을래. 아, 여기다 하면 되겠다. 어차피 마늘 넣어야 되니까. 어?
많이 똑똑해졌어.
나 이, 이 그릇 진짜 잘 쓰는 것 같아.
어, 무인양품. 음.
무인양품 이거 이천 몇백 원인가 주고 사가지고 정말 잘 쓰고 은근히 잘 깨지던데.
정말 잘 쓰지. 음.
식세기 그냥 막 넣고. 그 다음에 배추찜 양념 한 개 분량인데 난 반 개만 하니까 반 틈씩 할게요. 두 숟가락. 소금, 소금은 그냥 살짝만. 삼분의 이니까 한 요 정도만 넣어야겠다. 아, 아 그러네.
그 숟가락은 그 숟가락이 아닌데.
<laughs> 큰일 났네. 이거 헷갈리는데.
그만큼만 더 넣으면 될 것 같다.
아, 고장났다.
응, 그만큼만 더 넣으면 돼.
머리 고장났다.
됐다, 됐다, 됐다.
식초도 여기 세 개나 들어가네.
<laughs> 시초는 왜 한 숟갈 양이 쪘는데?
시큼할까봐.
<laughs> 두 숟갈만 넣으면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작게 세 숟가락은 뭔데?
이거는 배추 반 개 분량.
진짜 우리나라 양념 다 비슷, 비슷한데 있잖아. 다 막 다른 맛을 내니까.
다 똑같아 지금. 어, 마늘 넣고, 그다음에 굴소스, 굴소스 일.
거기, 거기가 일 위가.
어, 그다음에 물 두 숟가락. 내가 작다고 이쁘다고 사서, 어, 작다고 이쁘다고 사가지고 물 쓸 때 쓰네.
아, 오만 거 다 끄집어냈네.
<laughs> 어, 키친툴.
그 키친, 그거, 그거 사는 거야? 키친 뭐고, 그거.
조만간 키친툴에 또 쇼핑하러 가야지. 물 두 개. 진짜 뭐 많이 들어간대. 고추기름 한 개. 고추기름, 설탕 두 개. 이연복 선생님 가게에서 파는 거라 하는 것 같은 말도 있더니. 그리고 후추. 오늘은 이 후추 한번 넣어보겠다.
응.
난 후추를 좋아한다. 요게 여러분 그 배추찜 소스. 중국식 배추찜이 고추기름 들어가니까 맛있어.
음. 사 먹으면 맛있잖아. 응.
요새 근데 뷔페에 가면 배추찜 되게 많더라.
응.
대파 흰 부분. 청양고추 넣어도 될 것 같아 느낌상. 대파 채썰기. 칼질 못하는 분은 이 칼 사세요 여러분. 오스토프.
이 칼이 또 저기 제일, 제일 안쪽 부분이 두꺼워가지고 그 칼은 되게 좋은 칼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더라.
이거?
어. 그러니까 제일 안쪽 부분 있잖아.
음.
그 두껍잖아, 그 부분이.
어.
칼을 쓰다 보면은 앞부분만 자른 거야.
음.
하다 보면 뒤에가 살아있으니까.
아. 뭐 얼마나 천년만년수야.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일반 가정에서는 크게 의미 없는 것 같긴 해.
음. 근데 이게 초보가 쓰기에는 나 딱인 것 같아.
음,
근데 좀 칼질 잘하는 사람은 요거 좀 안 좋을 수 있어.
음, 그치.
잘 못 쓰고 자신 없다 하면 요거.
컨트롤하기가 쉽잖아, 작아서.
어, 컨트롤이 엄청 쉽고 이거 무서운 생각이 전혀 안 들거든.
음, 음,
다른 칼에 비해 가지고. 자기에 맞게 사야 돼 칼도. 내 수준을 아는, 아는 거지 나는.
<laughs>
칼이 다 좋더라. 이것도 고추도. 피망이나 파프리카 넣어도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하려고 사기가 애매해서. 그다음에 여러분 여기 빨간 고추 냉동해 놨는 거 그냥.
음,
빨간 고추는 냉동해 놓고 쓰는 게 낫더라. 되게 많이 안 쓰여서.
그치.
음. 일단 요렇게만 해놓고 먹기 전에 어차피 가라앉으니까 손 씻었는데.
어,
음, 음, 음.
맛있어? 음,
자, 요렇게 해서 이따가 다시 한번 저어가지고 여러분 여기 요거 그때 디아르 했는 거. <laughs> 여기, 여기 이십사 센티미터 찜냄비가 큰 편이거든. 여기다가 이제 배추, 배추 여러분 여기 넣어가지고 찔게요.
음.
이렇게. 내가 애장하는 냄비입니다 여러분.
<laughs>
음. 요거 해가지고 저기 큰 화구에다가 옮기고 여기 고기 구울게요 여러분.
그래, 그래. 음,
여러분 오늘 여기에 구워가지고 그냥 바로 먹을게요. 얹어가지고 요거 스캡슐트 그냥 얹어봅니다 여기다가.
음.
녹든지 말든지.
테스트 해보는 거지.
음. 테이블 위에서 바로 놓고 먹는 거는 요런 것도 괜찮아.
음, 그래.
어, 여기, 여기 딱 이렇게.
현수는 아무래도 좀, 그죠?
어, 밑에 있는 거 빼야지. 오, 벌써, 벌써 향이 장난이 아닌데?
그거 하면 되겠다.
이거는 요렇게 해서 남은 거는 냉장고에 또 넣어놨다가 넘어가면.
음.
어, 그래. 불 약하게, 약하게 하세요, 여러분. 좀 잘라서 굽게요. 갈비살처럼 만들어야지.
<laughs> 그것도 바- 방법이다.
어? 갈비살 요런 모양이잖아.
그래.
나 익은 마늘 진짜 좋아하거든.
음.
그리고 마늘이 많으니까 구울 때 좀 타는 거 주의하면서 해야겠다.
약불 해야 된다.
어.
중약불에.
갑자기 고깃집 사장님 된 것 같다. 미리 초벌 해주는 데 있잖아.
음.
다 익었는데 토치 한번 할게요. 불맛을 살짝 주기 위해 여성용 토치. 이거 여자용 토치다. 그 와중에 뒤에 배추찜이
지방 있는 데를 좀 이렇게 많이 태워주면 더 맛있어.
지방 태우는 게 맛있나 보지?
그 지방이 원래 탄 게 맛있거든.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음, 토치 같은 데 무조건 다 맛있다. 저는. <laughs> 스킵슈트 같은 건 토치 이런 게 아무 상관없으니까.
어, 어, 맛있겠다. 무쇠 냄비에 요거 해도 말리거나 이러지 않네.
음, 간이 살짝 슴슴하네.
어. 어.
이, 어, 그렇네.
양념장 있다니까. 그지?
양념장 만든 이유가 있네.
어. 여러분, 배추찜. 배추찜 다 익어가지고,
오만 집게 다 나오. 야, 집게편 했는 보람이 있네. <laughs> 오만 집게 다 나오네.
어. 구독자님한테 보여드리려고 많이.
<laughs>
아, 배추찜. 배추 쪘어요, 여러분.
오,
오, 여러분, 이거 봐요. 대박. 정말 배추찜 하나 하려고 오만 개 다 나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소스 다 부어버릴게. 다 부으면 마늘라나? 이 소스가 안, 안 짜워.
안 짭더나?
어, 다 부어버릴게, 여러분, 그냥.
안 짜면 다 부어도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배추찜하고, 여러분 오늘 내가 보여드릴게 밥 했는 거 인증해야지.
그래.
근데 르크루제 솥밥 밥이 맛있게 되는 것 같아.
음,
내가 맛보니까 르크루제 이렇게 해가, 근데 르크루제가 단점이 이렇게 하면 여기도 증기가 나가지고 두 개가 뜨거워.
음,
이렇게 해서 솥밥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게요.
음, 음. <laughs>
얼마나, 어우, 솥밥. 르크루제 솥밥 괜찮은 것 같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고기 양념장, 어, 조약돌 있죠 여러분, 저번 시간에 산 거. 여기다가 양념장 더 저을게요 여러분. 이게 아마 가라앉아가지고 먹고 더 덜어 먹으면 되지.
음,
조약돌 예쁘다 부으니까, 그지?
음, 음, 음,
짜잔 여러분, 솥밥까지, 덮밥까지 맛있겠죠? 르크루제 솥밥 괜찮다요. 이렇게 해서 우리 맛있게 오늘 먹어보자.
음.
나는 이걸 많이 먹을 거고 우리 오빠는 이걸 많이 먹을 거고.
난 둘 다 많이 먹지.
<laughs> Let's go! 밥 먹으러 가자.
먹읍시다.
Let's go!
음.
빨리 가자. 우리 오빠 배고프대.
<laughs>
이모카세 김.
음.
요거 이모카세 김 뜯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나는 바로 먹겠어.
그래, 우리 오빠 지금 배고파서 이 냄새에 배가 안 고플 수가 없다.
음, 음,
고소한 향이 완전히 맛있어.
음,
어느 정도 맛있는데 많이 맛있어.
음,
이거는 내가 먹기 좋게 좀 잘라볼게.
음,
우리 오빠 배고프니까 먹고 있어.
음. 정문이표 고추부각 진짜 맛있지.
부가 우리 엄마가 다 튀겨가지고.
어제 갖다 주셨는데 어제 반찬 먹었어.
아,
아, 맛있다.
나 이거 먹어볼게.
음,
아, 맛있겠는데 이것도. 맛있네 이것도.
음.
맛있는데?
맛있네.
응. 아.
행복한 오빠?
어.
배가 많이 고팠구나. 우리 엄마 집에서 자꾸만 반찬이 오고 있다 지금.
응. 너무 좋아.
음, 맛있, 맛있네.
응.
이 양념장하고 찍어 먹으면 맛있나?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거 먹어도 맛있고.
우리 오늘 뽀뽀는 안 하기로 해. 오늘 마늘이 너무 많다, 뭐든지.
안 되는데.
음, 음, 맛있네.
응.
하나도 안 짜다.
응.
음. 갈비에도 충분히 맛있는 것 같다.
응.
돼지갈비. 오빠가 말한 전현무의 거기 있잖아, 고깃집 의성에.
어.
고깃집 줄 서고 두 시간 반 기다려야 된다. 지금 이제 가지 말란다 지금.
아.
좀 이따 가라 가자.
음.
갑자기 생각나. 어제 뜨더라 갑자기 내 유튜브에.
<laughs>
응, 어, 맛있는데. 나 배추찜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둘 다.
요새 배추가 이제 철이라 가지고 고기도 맛있네 이거.
응. 응.
이 소스 완전 킥인 것 같은데. 다음에 코스트코 가서 갈비살, 수입 갈비살 사갖고 한번 해봐야겠다.
응.
그것도 싸잖아, 코스트코.
이거 맛있어? 예매나 하는 거?
응, 응.
응.
그거 사갖고 많이 하긴 하더라.
그래. 그거는 손질하기 귀찮아서 가지.
음, 이것도 소스 안 짠데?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음, 아, 십이월 달에는 맛있는 거 좀 많이 먹어야겠다.
<laughs>
<laughs> 이거를 소스로 딱이다.
그래.
음, 음.
딱 좋다. 사이즈가. 고기 정말 잘 구웠다. 안 퍽퍽하게.
내, 내가 구웠다.
응. 목살 조금만 더 구우면 퍽퍽해지거든.
음, 음. 아, 미쳤지. 이거 뭐라고 맛있노, 이거. 음, 정말, 어.
<laughs> 정말 맛있다, 이거.
이거 소스 좀 떠먹어야 되겠네. 들어가도 이렇게 좀.
응.
소스가 하나도 안 짜서 고추 건더기랑 살짝 찍어 먹는.
응.
음, 진짜. 응.
응. 이거 토치질 해갖고.
음. 오빠 더 먹어. 냉장고에 더 있어.
응.
더 해놔야 되겠다. 냉장고에 있는 게 더 맛있지 싶다.
응. 그렇지.
숙성돼서. 매운 거 좋아하면 청양고추 진짜 살짝 넣어도 괜찮아.
응.
아, 딜리셔스. 배고파서 맛있는 거하고 막 그냥 맛있는 거다.
음. 나 마늘 정말 진짜 맛있네.
갈았는 마늘 사면 국물이 좀 나와 있거든. 그게 축축하다 해야 되나? 야, 배추 니 많다고 사분의 일만 사라 했는데 다 먹어.
<laughs> 배추 진짜 맛있네.
음.
아, 숟가락 버무리면 훨씬 맛있다. 마늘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
우리 동네 돼지갈비 맛있는 집보다 맛있는 것 같다.
<laughs>
정신없이 먹고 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우리 공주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우리 공주 있었으면 저 마늘 다 건져내고 먹겠지?
다 먹었다.
음.
사분의 일 조각에서 모자랐다.
음. 한 번에 퍽퍽 들어가니까.
내가 잘라줄게. 쪼글쪼글한 부분이 더 맛있다. 빅마마 이모가 캤는데 이 부위는 남편 주고 <laughs> 맛있는 거는 우리가 먹자고요?
뭐. <laughs> 음.
하면서.
<laughs> 나는 마늘 같이 건져 먹으니까 이게 굳이 필요하진 않네. 이거 같이 건져 먹으니까 양념이 간이 딱 맞다.
근데 이 소스 그냥 고기고추 찍어 먹어도 맛있대.
음.
이런 데도 오이고추보다 모닝고추가 맛있네.
왜 모니고추일까? 이름도 참. <laughs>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아, 진짜 맛있다.
마늘도 안 태우고 정말 맛있게 잘 구웠다.
엄마 오늘 잘했잖아.
음. 평소에 내 고기 굽는 실력이 아니야.
양념이 이 양이 딱 맞네. 그거 다 붓는 게 맞았네.
음.
음.
음, 너무 맛있게 먹었다. 돈 주고 사 먹으려면 사 먹겠어.
음.
어, 너무 배불러. 찾아 이제.
음.
일단 자고 치우자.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진짜 잘 먹었다.
오늘 랭킹에 들어가나?
오늘 어, 저 손에 꼽힐 만큼 맛있다. 이거는 꼭 마늘하고 같이 숟가락으로 퍼서 추천. 고기만 먹는 것보다 마늘하고 같이 이렇게 먹는 게 두 배 이상 맛있는 것.
오빠.
이것도 이건 소스 반드시 그 알려준 소스 양만큼 다 부으시면 될 것 같고, 어머님 표 부각 고추부각 내만 먹을 수 있는 거.
<laughs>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요.
밥해서 고마워요. I love you.
네. I love you. 구독, 좋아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